야, 레오리 거리 있어. 레오리. 레오리 일로 와봐. 여러분들, 지존 창기사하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지존 창기사랑 한번 해보겠습니다. 편집 그락자락 하시는 분들, 잘하시는 것도 필요 없습니다. 잘하시는 것도 필요 없어요. 그럭저럭 하시는 편집자 구합니다. 예. 너 뭐냐, 인형이? 니가 피뎀 알파스? 야, 릭 파장 파티 좀 해봐. 여러분, 98렙. 그 베르함은 피 빠지는 마법 뭐예요? 예, 데스리콜, 피뎀 할파스. 저는 이뮤뮤시 할파스. 한번 해볼게요. 그냥 해보자. 자, 약 좀 가져올게요. 약. 일단 창기사랑 한번 해볼게요. 예. 이번 기본적인 건 하고, 피통 다 먹었어. 야, 대패가 안 들어가네. 어? 대패가 안 들어가. 대패가 거의 삑이네. 대패가 거의 삑이야. 야, 대패가 거의 삑이네. 지금 3알파 완력의 피뎀 인형의 데스리콜. 3알파 완력의 피뎀 인형의 데스리콜입니다, 지금. 근데 대패가 안 들어가, 대패가. 가만히 있어봐. 나 뭘 안 했는데. 아, 대패가 안 들어가네.
여러분, 인형 한번 바꿔서 해볼게요. 자, 인형 한번 바꿔서 해볼게요. <laughs> 가자! 너 뭐하니? 뭐하니? 뭘로 치냐 너 지금? 아니 뭘로 쳐? 너 겁이 뭐냐? 아야, 겁이 뭐? <laughs> 아이 사장님, 사장님, 겁이 뭐야? <laughs> 아이고 사장님, 아이 사장님, 아 가보 가보 그래 가보. 아, 그래 갑옷 줄게. 아이 야 필요 없다 이거. 필요 없어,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이벤트 주면서 이거?
아니, 뭘로 치십니까, 사장님? 아니, 사장님, 금이 뭐예요? 예? 아니, 사장님. 아니, 금이 뭡니까? 예? <laughs> 아이고, 아니, 칼이 뭐예요, 도대체? 응? 피뎀을 하나 사야 되나, 이거? 발라야 되나? 뭐 창기사 뭐 옛날 환내기네, 환내기. 어? 창기사 한내기, 한내기. 창기사 한내기야, 한내기. 응? 도망 어떻게 가? 형한테는 그립이 있는데. 어? 대패! 토마크! 그래! 달려, 성태가! 대패! 성태가! 토마크! 그래! 대패! 토마크! 어쩌고저쩌고! 그래! 토마크! 대패! 그래! 그래, 존나 안 달라. 그래! 대패! 토마크! <laughs> 전자의 전성시대다! 대패! 토마크! 안녕히 가시고! 안녕히 가시고! 예, 한번 살려드리겠습니다. 아이고, 한번 살려드리겠습니다. 예, 여기에, 이것까지 들어와 버리면 여러분들, 예? 예? 얘 뭐야, 얘는? 얘 뭐야? 그래! 대패! 토마크! 어, 뭐야, 이거? 뭐야? 왜 살아, 이거? 야, 민뮤씨 줘봐! 야, 민뮤씨 줘봐! 민뮤씨! 야, 민뮤씨 줘봐! 민뮤씨! 야, 민뮤씨, 민뮤씨! 민뮤씨, 민뮤씨! 민뮤씨 갖고 와! 민뮤씨! 야, 민뮤씨 갖고 오라고! 야, 민뮤씨! 민뮤씨 가져와! 민뮤씨 도망가!